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는 연금아씨 김윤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의정부에서 무업을 하고 있는 장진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좀 이게 지루할 수도 있는 이야기예요. 왜냐면 하도 많이들 보셨다고들 하시길래, 근데 너무 신기해서 말씀을 드리거든요. 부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부적 설명이 아니고요. 그냥 부적으로 인해서 체험한 이야기, 성불본 이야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장법사님 부적 쓰시죠?
네네.
잘 쓰시죠?
최선을 다해서 쓰죠.
부적도 왜 영부적이 있고 책부적이 있고 막 그렇다고 하던데 어때요?
영부적, 그러니까 부적을 받으면 아마 다들 똑같으실 건데 기본 베이스는 그 사주를 가지고 기도를 먼저 하죠.
네.
자시에. 기도를 해서 영적으로 부적이 내려오시는 분은 그 내려온 영으로 본 부적을 그대로 써드리고, 기도를 하는데 부적은 안 내리는데 어떠한 어떠한 이름의 부적을 써주라라는 공수를 받으면 그 부적을 이제 써드리죠.
오.
쉽게 말해서.
효염을 본 경우가 있으시다면 사례.
저는 뭐 부적은 뭐 99%죠.
예?
99%.
99%가 있어요?
10명을 써드렸으면 한 명만 빼고는 다 성불을 보시죠.
네. 아, 진짜 자신 있으신 거예요, 그만큼?
그럼요. 그럼요. 대신에 내가 얘기를 하는 거를 지키셔야지.
아, 부적을 하시는데 이건 좀 조심하세요라든지 이렇게 좀 하세요, 함께 병행하세요라는 게 있나요?
있죠, 있죠. 저는 무조건 세 가지가 내려와요.
사람마다. 아, 사람마다 다른 거죠? 다 똑같은 게 아니고.
사람마다 다르지만 두 가지 정도는 다 똑같아요. 그래서 부적을 드리면서 제가 말씀을 드리죠. 기간만 달라요. 21일, 49일, 100일, 이렇게 뭐 70 며칠, 아니면 보름이신 분들도 있고 7일, 3일이신 분들도 있고 있는데, 무조건 제가 저한테 부적을 받으시면 무조건 지키실 게 있어요.
지금 오픈해 주실 수 있어요?
없어요.
아, 아쉽다.
내 건데 그거는 내 영업 비밀이에요.
어쨌든 지켜야 될 것들 본인들 몫으로도 이렇게 병행을 하라고 말씀을 하신다는 거죠? 진단이 내려온다는 말씀이죠?
그럼요. 가리셔야 될 것도 있고, 부적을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요? 가볍게 여기시거나 조금 이렇게 중요하지 않게 이렇게 좀 이렇게 함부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시면 절대 안 돼요.
이게 의미가 달라진 것 같아요. 옛날에는 정말 신성시하게 여겼던 것들 중에 하나가 이제 부적인데 요새는 어디 가면 쉽게 살 수 있고 특히나 어디 갔더니 이게 써서 그려져서 찍어서 나오는 부적이 많아지다 보니까 또 손쉽게 또 구할 수도 있고 또 가격도 저렴하고 이래서 인식이 달라진 것 같아요.
뭐 점사보다 그 자리에서 써가지고 주신다고 하시는 분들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네네.
근데 그거는 그 제자님만의 이제 신령님만의 원력일 수도 있는데 저는 달라요. 저는 부적을 이제 쓰게 되면 의뢰를 받은 분들 이제 있으면 하루 손님 시간을 비고 쓰거든요. 그리고 시간에 맞춰서 쓰고, 만약에 5명이다 그러면 이 5명을 이제 길흉화복을 따져서 뭐 자축인묘 진사오미 시간을 따져가지고 그 시간에 맞춰서 이제 써드리거든요. 그리고 지키셔야 될 것도 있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부적을 이렇게 붓을 가지고 이제 부적을 쓰면 쭉 나가다가 뭐 한 번 이렇게 멈추거나, 그래서 3번 멈출 것까지는 되는데 부적 한 장을 다 마스터 쓰는데 4번 정도 이렇게 부적에서 붓이 떼어지잖아요. 그럼 이게 다시 써요. 그러니까 저만의 뭐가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 부적을 해가지고 지니셔가지고 성불 못 봤다는 분도 계시기는 하지만 열에 한둘이지 나머지 분들은 전부 놀랄 정도로 성불 본다고 말씀하세요.
정말요?
예, 예.
부적 전문이시네.
아니, 제가 전문은 아니고요.
부적 전문 장도사 뭐 이런 거.
아, 최고 싫어해요. 그런 거.
<laughs> 그러면 성물 보신 것 중에 정말 선생님도 인간이다 보니까 정말 내가 생각해도 신기하다 하신 게 있으세요?
뭐, 얼마 전에, 불과 뭐 얼마 전에 하신 분 같은 경우는 이제 밤에 일을 하시는 여자분이신데, 이제 삼재이셔가지고 삼재풀이 하셔서 삼재 부적 작년에 해드렸는데 올해 이제 또 이제 해드리면서 도화살인가 도화부적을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뭐, 그러면 뭐 대부분 뭐 나비 뭐 이런 걸로 하시는데, 희한하게도 이분은 신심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기도를 했더니 영적으로 도화부적이 내려왔어요. 그래서 써드렸죠. 써드렸더니 지금 자기만 콜이 들어오고 다 돈대요.
그분만 부르는 거예요? 손님들이 많다고?
계속, 예, 계속.
와, 대단하시네요.
그래서 힘들 정도로. 그리고 자기가 몸담고 있는 사무실의 팀장님도 팀장이지만 다른 사무실의 팀장님들도 자기를 찾는데요.
아, 진짜요?
네네.
대박 나셨네요. 그분은 부적진이시고.
하여튼 뭐, 문자도 있으니까.
네.
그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뭐 인연 한 번만 더 보고 싶다, 뭐 재회, 뭐 그런 분들 해드리면,
대단하시네요. 네. 재회? 네네네네. 저도 인정해요. 재회 부분에 대해서는. 네.
하면 뭐 뜬금없이 연락이 오거나 어떻게 마주치거나 해서 본인이 원한 대로 어떠한 상황에서도 한 번은 마주치게 돼요. 근데 이제 마주치고 나서의 결과는 뭐 원하는 대로 안 될지 모르겠지만 만나는 게 1차 목표였으니까 쉽게 말해서 그 만나는 건 또 해드리죠. 네.
인기라든지 재회가 가능하다.
그렇죠.
부적으로. 그리고 또 다른 부분이 또 있다면.
인기 제외 말고.
그리고 이제 병명 안 나오시는 분들,
아, 몸 아픈 것까지도 된다고요?
병원에 갔는데 머리 아프고 뭐 기운 없는 거, 늘어지는 거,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뭐 특정한 부위가 증상 병원에서는 진단이 안 나오는데 계속 뭐 저리거나 뭐 떨리거나 아리시는 분들, 그런 분들 뭐 부적 지니시고 나서 그러니까 저희 뭐야 뭐 일 갔다 오셔가지고 누워 있으시는 게 일상이었고 슈퍼나 마트 한번 갔다 오면 몇 시간을 누워 있으셔야 되는 분인데 부적하시고 연락 오셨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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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이게 뭔 일이냐고, 뭘로 설명할 수 있냐고.
음, 음.
청소하고 뭐 갔다 와도 늘어지지 않는데요.
아, 신기하네요.
그런 거 있고요. 근데 그것들도 다 어르신들 원력이지,
너무 신기한데 하나만 더.
없어요.
너무 신기해요.
<laughs>
이걸로 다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런 류의 이제 의뢰하신 분들이 많았고, 이제 이거와 다른 부분에서의 이제 뭐 성불본고를 하나를 말씀드리자면, 이제 집에를 들어갔는데 소름 끼치고 들어가기 싫고 막 이러시는 분들, 이제 해가 잘 들어오는 거실에 액자로 해가지고 부적 하나 이제 놓으시면, 기운이 굉장히 편안해지시고,
돈도 잘 벌 수 있나요? 부적으로? 네. 네네네. 집 부적.
안택부라고 하기도 하죠. 그런 것도 있고요.
아니, 부적으로도 재물이 늘어날 수가 있냐고요.
있죠.
아, 진짜요?
근데 이 부적으로 갖다가 성불을 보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보니까 조상이라든가 부모자 아니면 본인이 과거에 보이지 않는 기운에 대한 공덕이 쌓아 계신 분들은 성불이 빠르더라고요.
네.
근데 그런 것들 하나 없이 정말 태어나서 처음 점사 보러 왔는데 부적을 하셨어. 그런 분들은 성불이 없더라고요.
아이고, 억울해. 그럴 때는 또 기도해 주시잖아요, 선생님.
해드리기는 해요. 해드리기는 하는데 이 보이지 않는 기운이라든가 성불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믿지 않으시다 갑자기 와가지고 하실 때는 크게 하시는 게 성불을 보실 수가 있어요.
크게 어떻게.
치성이나 구타란 얘기지.
아, 그래서 말을 가려서 하셨구나.
쉽게 말해서. 예, 근데 그런 분들이 부적으로만 해소되는 건 없어요.
뒷얘기가 나와서.
예, 제가 경험상으로 보면. 근데 부적의 성불이 빠르신 분들은 과거에 공덕을 본인들이 쌓던가 일을 하셨던 분들이든 부모자나 누군가가 굉장한 이런 보이지 않는 기운에 대한 정성이 많으시는 분들은 금방 성불을 보시더라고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말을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신기하네요.
부적, 치성, 굿인데 이 세 개 말고 뭘 얘기를 하나? 터고사 다 돈이고 일인데 쉽게 말해서.
터고사도 치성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럼요. 치성으로 들어가죠. 그러니까 내가 항상 오시는 손님들한테 얘기해. 점사 보는 거, 엑스레이 찍는 거, 치성이나 부적 이런 것들은 다 CT 찍는 거고, 구판 벌리는 거 MRI 찍는다고 말씀드려요. 뭐가 더 자세히 나오냐고요, 뭐가. 그렇게 설명을 드려요.
그럼 정말 신기한 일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랬을 경우.
하는 저희들도 놀랄 때가 있으니까.
네, 정말로.
그래서 선생님, 선생님 덕분에 성불 봤어요. 뭐 이런 일이 있었어요 하면, 그러냐고, 거짓말 아니냐고, 저희가 거짓말 아니냐고 물어볼 때도 있죠. 예. 전달자니까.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부적 체험에 대해서, 예?
갑자기?
아니, 뭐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하세요.
갑자기 얘기하고 있는?
뭐 또.
하여튼 없어요.
<laughs>
하여튼 부적이 됐든 뭐가 됐든 성불이라는 것을 체험하시고 싶고 강하게 이렇게 받고 싶으신 분들은 보이지 않는다고 가볍게만 여기지 않으시고, 놀러 가셔서 큰 절이 있던가 이럴 때들은 뭔가 모셔져 있는 곳을 보시면 무시하지 마시고 목내라도 인사라도 하시고 가볍게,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제자님들이라든가 종교 지도자분들에 대한 뭐랄까 이제 험한 말 이런 것들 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왜냐하면 조상들이든 누구든 다 듣고 있으니까요. 네네, 그런 것만 지켜주시면 되죠.
네.
감사합니다.
뭐야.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